我が輩は猫である。 17. 昔イタリの大家アンドレア・デル・サルトが言ったことがある。 옛날 이탈리아의 대가 안드레아 델 사르토가 말한 것이 있다. 혹은 말한 적이 있다. 요 こと는 것일 수도 있고 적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해석이 가능하겠습니다. 말한 것이 있다. 혹은 말한 적이 있다. 絵を描くなら何でも自然そのものを写せ。天に星辰あり、地に鹿あり、飛ぶに鳥あり、走るに獣あり、池に金魚あり、古木に蚊があり。 자, まずここまで見ましょうね. 여기까지 봅시다. 그림을 그린다면 何でも 이것이 아주 쉬운 말 같은데 그죠? 무엇이든지 하는 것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뜻인데 그 뜻만 있는 게 아니라 무엇이든지 어떻든지 혹은 어쩌면 뭐 이런 뜻으로 쓰일 때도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무엇이든지 혹은 어떻든지 어느 쪽으로 해석해도 상관없겠습니다. 그림을 그린다면 무엇이든지 자연 그것을 자연 그 자체를 그려라 이렇게 되겠습니다. 写す라는 것은 모방하다 이런 뜻도 있는데 그래서 그리다 라는 뜻도 있죠. 그래서 그려라 요거는 写す基本形は写すですけれども写せは写すの命令形です。写せ는 写す의 명령형이죠. す가 이 す의 さしすせ 에 단어로 바꾸면 그것이 명령형이 되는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読む, 読め 읽어라. 書く, 같게 써라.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하늘에 천체 있고, 원래 あり라는 것은 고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현대어의 ある예요. 그래서 고에서는 이 기본형이 ある가 아니고 あり였습니다. 그래서 天に星辰ある 이 소리예요. 天に星辰あり 직역하게 되면 하늘에 천체 있다 이러는데 뒤에 말을 이어가기 위해서 하늘에 천체 있고 땅에 이슬과 꽃이 있고, 그러니까 요 이슬과 꽃이지만은 이슬 머금은 이슬 맺힌 꽃 이렇게 번역해도 되겠습니다. 땅에 이슬 머금은 꽃이 있고 나르는 새가 있고 달리는 짐승이 있고 연못에 금붕어 있고 고목에 춥다 이런 소리인데 그죠? 겨울 까마귀가 있고 自然はこれ一幅の大活がなり. 자연은 이것이 한 폭의 살아있는 그림이라고. 살아있는 그림이라. なり 또 요 なり라는 것도 아까 あり랑 같은 형태예요. 보어에서는 기본형이 なる가 아니라 なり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と가 붙을 때는 앞에 종지형이 오잖아요. 현대어 같으면 なると 요 있다고 하면 あると 이렇게 되는데 이 보어에서는 종지형이 なり였기 때문에 大活がなりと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늘에 천체가 있다. 땅 위에 이슬 머금은 꽃이 있다. 나르는 새가 있다. 달리는 짐승이 있다. 연못에 금붕어 있다. 고목에 겨울 까마귀가 있다. 자연은 이것이 한 폭의 살아있는 그림이다. 라고 どうだ君も絵らしい絵を描こうと思うならちと写生をしたらどうだ 지금 여기 괄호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죠? 이건 누구의 말입니까? 지금 그림이 안 그려지니까 이렇게 미학의 조예가 깊은 친구를 지금 지인을 불러온 거예요. 그래서 그림에 대해서 조언을 구하고 있습니다. 자, 어때? 자네도 그림다운 그림을 그리려고 생각한다면 ちと라는 건 ちょっと랑 마찬가지예요. 사생을 여기다가 좀 넣죠. ちと로 가져와요. 우리가 부사는 위치를 바꿔줘야 된다 그랬습니다. 생각한다면 사생을 좀 하면 뒤에 말이 생략되어 있죠. 사생을 좀 하면 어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どうだ 어때? 자네도, 이 자네라는 것은 我が輩의 주인이에요. 자네도 그림다운 그림을 그리려고 생각한다면 사생을 좀 하면 어때? 이렇게 되겠죠. ちと를 뒤로 가져왔어요. 그리고 요거는 우리가 지난번에 나왔지만 1그룹에는 으가 오고 2그룹에는 요가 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1그룹이 올 때 보니까 각 끄가 끄의 5단 5모음으로 바뀌었네요. 그래서 각고또 요, 모, 또, 이꼬, 또, 도부, 도, 보, 으, 또 이런 식으로 된다고 그랬습니다.
안드레아 데르 사르토가 そんなこと言ったことがあるかい. 안드레아 델 사르토가 그런 것을 말한 적이 있어? 있는가? 있는 거야? 이건 남성들이 주로 하는 거죠. 현대로 하자면 ことがあるか? 뭐 이 정도로 하면 되죠. 여성어 같으면 あるの? 뭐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중히 하려면 ありますか? 이렇게 되겠죠. 말한 적이 있어? ちっとも知らなかった。ちっとも라는 조금도 知らなかった. 조금도 몰랐다. 자, 知らなかった 기혼계は何ですか?知るですね。知るは何グループですか？そうですね。これは1グループです。2グループじゃないですよ。2グループ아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ない 붙었을 때 る가 ら로 돼가지고 변해가지고 知らない 이렇게 된 거죠. 知らない 여기다가 과거를 나타내는 た가 붙은 거예요. 그래서 ない가 과거에 た가 붙으면 なかった가 되잖아요. 그래서 知らなかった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선생님 지금 이렇게 빠르게 지나갔는데 요거 전에도 몇 차례 나왔습니다. なるほど 과연 こりゃもっともだ. 과연 こりゃ 하는 것은 これは 이것은 과연 이것은 もっともだ 당연하다, 지당하다 이런 지당하다, 당연하다, 実にその通りだ 실로 그대로다. 실로 그대로다. 또 라고 主人はむやみに感心している. 주인은 むやみに 하는 것은 이것은 뭐 무모하게 함부로 이런 뜻이 있지만 여기는 지나치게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어요. 주인은 지나치게 감탄하고 있다. 金縁の裏にはあざけるような笑いが見えた. 금테 뒤에는 조소하는 듯한 웃음이 보였다. 그림을 좀 잘 알고 있는 사람 불러왔더니 이렇게 지금 비웃는 거예요. 지금 너무나 주인이 무지하기 때문에. 자, 여기 안드레아 델 사르토의 그림이 있습니다. 몇백 년 전의 그림인데 그죠? 이 안드레아 델 사르토는 1400년대 태어났습니다. 1486년 1486년에서 태어나가지고 1530년에 돌아가셨습니다. 몇백 년 전의 그림인데도 이렇게 참 그죠? 멀쩡합니다. 이런 그림도 있는 거죠. 今日はここまで。さようなら。